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연설을 하루 앞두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등 주요 가상자산은 잭슨홀 연설에 대한 경계감에 꺾여 있으며 잭슨홀 미팅에서 추가 긴축 여부를 언급하는 것에 따라 가상자산 시장이 출렁일 수 있기 때문인데, 하지만 이번 잭슨홀 미팅의 관건은 얼마나 높게가 아닌 얼마나 오래, 이게 관건이라 작년과 동일하게 파월 의장이 얼마나 부정적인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암호화폐 시장 방향성이 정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다가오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기대하며 비트코인의 가격이 저점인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매수세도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 지긋지긋한 약세 랠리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치열한 법적 공방을 계속해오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의 현재 가격과 전망에 대한 차트 분석, 두 번째, 리플 소송을 담당하는 SEC의 변호사가 줄줄이 사임했다는 소식, 세 번째, 리플이 단순한 은행 업무 이상인 새로운 금융 혁신을 위한 중추적인 역할을 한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차트 분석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현재 700원대를 겨우 간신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행인 것은 작년에는 무지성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금 리플의 분위기는 그렇게까지 부정적으로 보이지는 않고 오늘 밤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리플의 가격이 과연 오를 것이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전날 리플의 가격은 오늘 앞두고 있는 잭슨홀 미팅의 불확실한 발표로 인해 한때 600원대까지 떨어지며 불안한 모습도 함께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오늘 연준 의장의 발표 중 실시간으로 리플의 가격이 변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지금의 가격이 과연 저점 매수의 기회일지 모른다, 이런 시선으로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리플은 여러 시장의 공포로 인해 추세적인 하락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다른 시선으로 봤을 때 지금처럼 가격을 낮춰주고 있을 때 이때를 잘 노려서 잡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고, 어찌됐건 오늘 밤 잭슨홀 미팅을 앞뒀지만 작년처럼 8분이라는 연설 시간 동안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무려 45번이나 언급하는 등 이 정도의 부정적인 발표만 없다면 최소한의 지금의 가격을 지켜주거나 아니면 상승의 재료로 작용할 요소 또한 충분히 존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현재 계속해서 향후 금융 시스템을 대체하겠다는 CBSC 협력과 SEC의 소송 또한 유리한 입지를 다지고 있어 상승의 재료로 작용한 요소들은 충분히 많기 때문에 장기적인 요소로 봤을 때 리플은 정말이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어 지금의 하락은 가격 다지기로 생각하지 악재로 인한 하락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SEC와 리플과의 끝나지 않는 법 싸움에서 각자의 변호사가 사임하고 새로 들어왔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을 상대로 진행 중인 소송에서 미국 SEC를 대표하는 변호사 파스칼 게리에, 리처드 베스트 및 로버트 맥도날드 모에가 줄줄이 사임했습니다. 이처럼 리플의 재판을 담당하는 SEC 소속 변호사 3명이 리플과의 새 재판 날짜 발표 이후 연달아 재판에서 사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새로운 변호사를 선임한 리플과는 달리 SEC의 행보는 매우 상반된 행보이기 때문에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새로운 재판을 두고 리플과 SEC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다는 평가를 내놓으며 특히 리플이 내년 2분기 언제든 SEC의 재판에 참석할 수 있다는 강력한 자신감을 공식적으로 내비쳤기 때문에 리플에게 더욱더 지배적인 위치를 가지게 하고 있으며 리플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번 SEC 변호사들의 사임이 잘못된 역사에 자신의 이름을 남기지 않기 위한 선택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과 SEC의 재판은 리플이 유리한 입지를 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재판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며 토레스 판사가 SEC 항소 신청을 받아주며 소송이 다시 한번 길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이미 소송 비용으로 2억 달러를 손해본 리플이지만 SEC와의 소송에 대한 자신감은 날이 갈수록 높아져 언제든 SEC에게 덤비라며 소송을 위한 호화정의 변호인단을 꾸리는 등 리플의 승리를 마무리 짓기 위한 행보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단순한 은행 업무를 넘어서 세계 무역 및 결제 네트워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지난주 암호화폐 시장에서 리플의 가격은 700원대까지 빠지며 법원의 판결 이후 얻었던 거의 모든 이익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리플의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분석을 이어가고 있는데 비트보이로 알려진 벤 암스트롱의 최근 트위터에 따르면 리플이 은행 관련 이니셔티브를 넘어 XRP의 잠재력과 중요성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비트보이는 처음에 스위프트 네트워크와 관련된 현재 국경 간 결제 시스템의 단점에 관심을 쏟았으며 스위프트가 은행 간 금융 거래의 청산 및 결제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제3자에게 의존해왔고 이러한 중개 프레임워크로 인해 속도 지연과 비효율성 및 비용 증가가 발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비트보이는 리플의 기술력이 이러한 문제에 대해 대응해왔다 언급하며 리플은 스위프트에 대한 비용 효율적이고 빠른 대안을 추구하는 솔루션을 개발했으며 국경간 결제 솔루션과 함께 실시간 결제 및 송금 서비스를 제공한다 말했습니다.
따라서 비트보이는 리플의 기술력이 전통적인 은행 업무의 역할을 넘어서 더욱더 발전된 금융 시스템에 새로운 역할을 할 것이라는 얘기와 함께 리플의 기술력과 시스템을 통해 향후 금융시장의 시스템이 얼마나 발전할지 굉장히 기대가 큰 상황이라며 리플이 이제는 전통 금융 시스템까지 대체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호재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은 지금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고 오늘 밤 앞두고 있는 잭슨홀 미팅에 주목해야 한다는 차트 분석. 두 번째, SEC 소송 담당 변호사들이 줄줄이 사임 소식을 밝히면서 리플이 이번 소송에서 얼마나 유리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소식. 세 번째, 리플이 이제는 전통 금융 시스템을 넘어 새로운 기술력을 통해 은행 업무를 대신할 것이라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